오늘은 직무분석개론 네, 저자이신 최영훈 대표님 모시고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 그 간단한 소개 좀 해주시면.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직무분석 컨설팅 센터라고 하는 직무분석을 전문적으로 컨설팅하고 어, 교육하는 기관의 대표로 일을 하고 있는 최영훈 대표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네, 이 책이 어떤 책인가요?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이제 이전에 직무분석과 관련된 책이 두 권이 먼저 나왔어요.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과 퍼포먼스라고 하는 책이 나왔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그게 어, 실무자분들을 위한 책이거든요. 아직 학생들은 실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책으로 학생들 대상으로 교육을 하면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하고 잘 와닿지 않는다 이런 말씀들이 좀 많았어요.
네. 음.
그래서 기본적인 이론서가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어, 직무분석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이론들을 담은 직무분석 개론이라고 하는 책을 이번에 쓰게 됐습니다.
네. 책 자체는 되게 얇더라고요. 그 약간 핸드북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네네네. 네, 맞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든 개론서 중에 가장 얇은 개론서가 아닐까. 보통 개론서는 두껍잖아요.
그러니까요. 보통 개론서, 원론서가 되게 두꺼운 편인데, 네.
네. 그렇죠. 굉장히 두꺼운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과 퍼포먼스에서 원래 이 개론서에 들어갈 내용들의 상당 부분을 담았어요. 그 내용은 이제 실무자분들을 위한 책이다 보니까 이 학생분들이라던가 이 직무분석을 처음 공부하는 인사 담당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그 책을 활용하기는 좀 어렵고 해서 이 직무분석 개론이라고 하는 이론 중심의 책을 썼는데, 그러면 이미 대부분의 내용들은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과 퍼포먼스에 녹아 있단 말이죠. 그 책에 있는 내용들을 다시 여기다가 쓰게 되면 우리 독자분들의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것이 되니까 거기에 있던 것들은 다 이제 제외하고 새롭게 담을 내용들만 좀 압축해가지고, 그래서 책이 좀 얇은 편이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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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저는 직무 분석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이게 그 기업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직무 분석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고 왜 필요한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에서 특정 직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사 담당자에게 기대하는 역할과 이 마케팅 담당자에게 기대하는 역할, 어, 회계 담당자에게 기대하는 역할은 다 다르겠죠.
네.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 내에 있는 각각의 직무에게 기대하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규명하고, 그리고 그 역할 범위 내에서 이 직무 담당자들은 과연 어떤 성과를 내줘야 할 것이냐, 이 성과 목표를 정확하게 설정한 다음에 그 성과 목표를 이 직무 수행자들이 달성하기 위해서 그 요건들을 찾는 과정이 바로 직무 분석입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직무 분석을 통해서 각각의 직무 수행자들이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데 필요한 요건들을 찾아내면 회사는 그 요건들을 체계적인 방법으로 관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관리를 받아서 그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최초에 회사가 이 직무에게 기대했던 역할들을 더 잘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각각의 개별 직무 수행자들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회사 입장에서는 어, 성과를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기본적인 그런 과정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직무분석 방법론이라는 게 기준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네. 네.
무엇을 기준으로 직무를 분석을 해야 된다, 직무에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게 있으신가요?
아, 네. 그러니까 직무 분석의 기준점은 최초에 말씀드렸던 그 역할, 이 직무에게 기대하는 역할은 무엇이냐를 규명하는 것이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똑같은 인사 담당자 직무라고 하더라도 회사들마다 인사 담당자 직무에게 기대하는 역할은 조금씩 또 달라요.
그렇죠.
어떤 회사는 인사 담당자에게 기대하는 역할이 회사를 굉장히 창의적이고 수평적이고 도전적인 그런 문화를 형성하는 어, 그런 역할을 인사 담당자에게 기대하는 회사가 있는 반면에, 제가 신입사원 할 때는 회사의 인사팀에게 기대했던 역할은 어, 아침에 출근을 하면요, 그 직원들이 일 층 로비에 줄을 쫙 서가지고 출근부에다가 이제 사인을 합니다. 어, 그룹사에서 전 계열사의 출근부를 다 취합을 해서 그걸 다 일일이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만 보는 사람인가요?
굉 그렇죠. 예, 하루 종일 이제 그건 보고 누가 결근했는지 뭐 조-, 지각을 누가 했는지 이거 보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예전에는 그렇게 위계적이고 어떤 경직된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도 그런 좀 위계가 중요하고 좀 보수적인 조직들이 있겠죠. 그 조직의 인사팀에서 회사의 조직 문화를 창의적이고 수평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를 한다면 그 회사는 인사팀이 하는 일을 좋게 보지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회사는 굉장히 권위적이고 수직적이고 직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을 선호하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는 조직인데, 수평적이고 창의적인 문화를 만들려고 인사팀이 노력을 하게 되면 수직적이고 보수적인 거하고는 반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회사는 인사팀에게 기대하는 역할이 또 달라요.
네. 그렇죠. 마음에 안 들죠.
회사마다 동일한 직무라고 하더라도 기대하는 역할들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역할을 제시하는 건 아니고 회사마다 원하는 역할들이 다 다르니까 그 역할을 찾는 방법, 그런 것들을 이제 제시를 해드리고, 이 직무 담당자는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일을 해야 될 것이냐를 찾아서 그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게 되면 최초에 설정했던 역할을 더 잘할 수 있게 되니까 역할 분석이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음.
내가 평상시에 업무를 수행하면서 어디에다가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고, 아침에 출근하면 퇴근하기 전까지 어떤 일들을 어떻게 해야 그 역할을 잘하게 되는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찾는 과정이죠.
네.
자, 근데 최근에는 정말 이 성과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예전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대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 성과를 내고자 하는 조직에서는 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직원 스스로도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자기가 일을 해야 되고 회사도 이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직원들을 관리해야 더 좋은 성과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성과 중심의 조직에서는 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과정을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내용이 퍼포먼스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퍼포먼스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아, 읽어보셨나요? <laughs> 네.
실제로 어때하세요? 이 직무 분석이라는 거를 이렇게 필요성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공감은 하겠지만 이거를 실제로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들어가지고.
네. 네.
근데 최근에 자격증 과정도 진행하시잖아요.
네네네.
어떠시던가요? 이렇게 참여하시는 분들은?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부분이 제가 처음 만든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 왔어요.
음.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하신 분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직무분석이 뭔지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희미했습니다, 과거에는.
음.
그런데 어, 저의 수업이라던가 우리 플랜비에서 내주신 이 과거의 책들을 이제 보시면서 사람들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체를 어, 아시게 됐어요.
네. 어.
그러면 이게 우리 회사 직원들이 더 좋은 성과를 내는데 개인들은 내가 더 좋은 성과를 내는데 꼭 필요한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걸 정확하게 인지하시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공부를 어, 하세요.
네.
그래서 어, 지난주 금요일 날도 그 첫 번째 자격 시험을 봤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한 삼십 분 정도가 오셔서 시험을 보셨고, 첫 번째가 아직 사실 알려진 자격증도 아닌데 이 책을 통해서, 그러니까 과거에 냈던 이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이나 퍼포먼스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성과를 관리하는 성과관리 도구구나.
음. 네. 오. 네. 네.
그래서 그 이전보다 내가 회사 생활을 더 잘하고 또 회사의 씨이오 입장에서는 우리 직원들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인지를 하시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그 자격증 있으면 뭘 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저도 사실 자격증이 없습니다. <laughs> 직무분석 컨설턴트 자격증을 만든 제가 직무분석 컨설턴트 자격증이 없어요.
네. 아, 원래 그런 자격증이 있나요?
<laughs> 네. 어, 아니요. 제가 만든 자격증이죠.
아.
네. 그런데 이 자격증을 만들게 된 이유는 뭐냐면, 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최근에 더 많이 이슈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성과급이라던가 공정한 평가, 그리고 뭐 직무 이슈도 있고, 이런 이슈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직무분석이 선행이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런데 그 올바른 직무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신문 기사 찾아보시면 늘 자, 이런 제도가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제도가 올바르게 정착이 되려면 직무분석이 선행돼야 됩니다라고 하는 문구가 언제나 꼭 나와요.
아. 아, 그래요?
그런데 그 직무분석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제도가 정착이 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 직무분석을 좀 올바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육성해내는 것이 직무분석을 하는데 필요한 능력을 보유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이 올바른 제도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겠다.
음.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을 육성하고 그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유도하는 차원에서 자격증을 이제 만들게 된 거죠.
실제로 그 직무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요즘.
네네, 네.
그런 의미에서도 이런 분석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인사 담당자가 그 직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인사 담당자는 에스엠이, 그러니까 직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직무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네네. 그렇겠네요.
그럴, 네, 그러려면은 이 직무 분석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에스엠이에게 알려주고.